카페 이름이 뭐 낭만 젊음 사랑이야.
아, 이게 이름이에요. 느낌 있죠?
어, 와. 약국에 붙여놔야겠다.
음.
짠. 이거 한번 보여줘야지.
아, 나 근데 나는 여기가 좋은 게 그 스피커 되게 빵빵히 틀어줬거든요.
응?
스피커를 되게 빵빵히 틀었어요.
어.
근데 오늘 되게 약하네. 아쉽네.
뭐 이것도 나쁘지 않아.
우리 조용한 걸 찾아오긴 했잖아요.
어. 아, 아니다 싶으면 또, 어.
잘 나왔죠? 아, 잘 나왔어요.
아니다 싶으면은, 어.
거기 있으면 울 뻔했어요.
음. 그래서 그때 아- 앉아서 들었던 생각이 뭐냐면, 그 팝콘 냄새가 되게 좋더라고. 아, 그거 저녁 거 팝콘이나 먹고 음료수 하나 먹고 나갈까 하는데 음료수가 어, 뭐 마땅한 게 별로 없는 거야. 여기.
천이백만 원?
그리고 거기서 거기서
그래서 내가 예전에 가던 데가 여기 바로 건너편에 있는데 검색해보니, 아니 네이버에 나오는데 글이 없는 거예요.
어, 폐업했다고. 어.
찾아보니까 폐업했대요.
음.
거의 좋았는데. 이거를 쓰는 걸 또 찍어야 돼요.
음, 내가 찍어줄게. 정해지면 알려줘.
알겠어요.
어. 근데 너 글씨 잘 못 쓰잖아. 근데 그것도 또 낭만이야. 어, 괜찮아.
느낌 있잖아요.
음. 그냥 영어로 써버려. 사람들이 잘 쓰는지 못 쓰는지 몰라. <laughs> 팝송 신청해버려.
팝송?
가자. 지금 요새 그거 나오던데, G마켓에서.
아, 그 겁나 웃기던데? <laughs> 광고 미친놈이던데?
뭐였지?
김종서도 있었어요.
김종서도 있었지. 박완규랑 김경호도 있었고, 그지?
민경훈도 있었고.
나 그거 웃겼었는데, 설운도. 설운도도 겁나 웃기지.
어, 사람도 있었어.
어, 어.
뭐였지? 기억이 하나도 안 나네.
나 설운도 한번 쳐봐야겠다.
십 분가요? 오늘 며칠이죠?
십이월 이십일.
십이월 이십일.
어, 오토데이크로 노래 나오네. <laughs> 아, 이게 진짜 뻔하게 웃겨가지고. 어우, 더워 죽겠는다.
아날로그?
아날로그, 오케이.
프롤로그인가? 둘 중 하나야? <laughs> 어, 어, 괜찮아요.
어, 괜찮아? 뽑을까?
응.
고고.
뭐가 좋아요?
컬러가 좋지.
음. 이, 이게 더 낫지 않아요?
어, 좋아.
음. 큐알?
큐알코드가 사진이 되지 않나.
찢어질 수 있어가지고.
형이 들고 있을게. 너무 높나?
하이스쿨은 근접했어.